10월 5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다 이유가 있으니 말씀대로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오늘 본문의 후반부 31절부터 37절은 내일 본문의 전반부에 해당하는 27장 1절부터 8절의 말씀과 한데 묶어서 추 Ra's 속 시원한 강해를 통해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까지는 성막의 핵심인 법궤 그리고 떡상, 등대 식양이 소개되었고요. 이제는 내부를 보호하기 위한 외부 기물들에 대한 안내가 이어지게 됩니다. 우선은 성막의 휘장, 곧 덮개에 대한 내용인데요. 휘장은 총 4겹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휘장에 대한 내용이 10폭의 휘장을 만들어라 라는 것으로 1절부터 14절까지 나와 있고요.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이것이 두 번째 휘장인데 7절부터 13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휘장은요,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든 것인데요. 이것이 14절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휘장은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든 것, 이것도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성막의 골격인 널판을 조각목으로 어떻게 제작할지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수량만 총 48개입니다. 16절부터 25절까지 나열되어 있는데요. 그 성막의 남편에 20개, 또 북편에 20개, 또 성막의 뒤편에 해당하는 서쪽에 8개가 필요했습니다. 이어서 이 널판을 고정하기 위한 띠를 조각목으로 어떻게 제작할지를 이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26절부터 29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널판들과 띠를 금으로 싸고 이들을 꿰 고리 역시 금으로 만들 것을 주문하시는데요. 사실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지나치다 싶을 정도예요. 무엇보다 여러분, 더 적합한 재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적합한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너는 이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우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은 여러분, 우리의 한계에 갇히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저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만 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은혜를 온전히 누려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네가 경험해 보지 못하고 그래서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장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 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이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임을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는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은 깨닫지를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후에 뒤돌아보면 다 이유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당장 내 생각으로 계산되어져서 어긋나는 것들이 왜 안 보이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은 유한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나의 생각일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무한하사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의 말씀대로 세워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막은 친히 임재하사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사랑의 온전한 수혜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그의 말씀대로 그 성막을 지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순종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따름으로 인하여서 주의 온전한 사랑의 주인공 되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별책 부록입니다. 성막 사이즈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 길이는 30규빗으로 13.5m에 해당되고요. 너비는 9규빗으로 4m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10규빗으로 4.5m에 해당됩니다. 대략적으로 그 사이즈를 여러분들이 유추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